영국의 음식 장어 젤리를 아시나요? 실제로 영국에서 판매를 하는 음식인데요. 이 장어 젤리에는 영국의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영국의 산업혁명 당시 템스강의 심각한 오염으로 대부분의 물고기는 살아남지 못했는데 이 장어만큼은 강한 생명력으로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먹을 게 부족했던 노동자들은 이 장어를 잡아먹기 시작했고 조리 방법이 간단하며 대량 조리가 가능한 끓여 먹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장어의 풍부한 콜라겐은 끓이게 되면 젤라틴화가 되고 이 젤라틴은 다시 식으면 젤리의 형태가 됩니다. 다시 말해 장어 젤리는 우리가 아는 달고 쫀득한 젤리가 아닌 장어 육수가 굳어서 젤리 형태를 띠게 되어 장어 젤리로 불리는 것입니다. 현재도 영국 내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나 영국인들에게도 생소하거나 즐겨 먹지 않는 음식이 되었다고 하는데, 그럼 오늘 제가 그 장어 젤리를 직접 만들고 먹어보면서 왜 그 비선호 음식이 됐는지 그 이유를 한번 직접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장어를 잡아야겠죠? 안녕하세요.
아, 전화하신 분이.
예, 어제 전화해갖고 2명 온다고 1시에. 예. 여기서 하는 거예요?
예, 안으로 들어가세요.
예.
오,
와, 이렇게 돼 있구나.
장어 있어.
장어 있어? 어디? 국내산 민물장어. 와.
장어 먹으면 오늘
야, 왜 이렇게 크냐, 장어가? 이게 인당 8마리를 넣어준대.
아, 넣어주는 거야?
인당 8마리를 넣으면 3명이면 뭐야, 24마리잖아.
그럼 몇 마리 잡아야 돼?
근데 그게 누구한테 몰빵이 될 수도 있고, 뭐 골고루 그러니까 인당 8마리는 해야 자기 몫은 하는 거야.
그럼 내가 한 10마리 잡고. <laughs> 이제 얼만데 여기가?
12만 원.
어, 씨, 그러면 8마리 잡아야겠는데?
세지. 근데 장어잖아. 장어 가격이 있잖아.
아, 장어 가격이 있구나.
나중에 한번 계산 때려봐야지.
일단 한번 잡아보자고.
몇 분 계시네.
아, 몇 분 계시네. 경쟁자야?
아니, 몇 분이 더 계셔야 장어가 그만큼 더 들어가는 거 아니야.
많이 들어가네. 그렇지, 그렇지.
우리 몫이 늘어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우리가 누군가의 몫이 되거나. <laughs> 결제를 어떻게 하면 되죠? 채비도 사야 돼요. 받침대랑 낚싯대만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있다가
예.
들어오지?
예.
네.
움직이니까 딱 빨간불 되네.
움직이니까 빨간불 들어오면 그때 치는 거야.
아,
채는 거예요?
응.
아.
빨간불 들어올 때 채면 돼요?
응.
미끼는요?
어?
미끼는 안 껴요?
미끼 안 깬다니까. 이게 잡는 거야. 이 불 때문에.
아, 그러면
그 몸에 걸려 나오는 거예요?
그럼.
아.
어디로 들어가실래요?
여기 안 끼셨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디요? 그러면 삼촌들이 한쪽으로 쏠려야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가운데로 오셔. 그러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요?
전 가운데서 하시고 내가 저쪽 가에서 할 테니까.
네. 그렇게 하시죠.
되겠나?
수심을 맞춰야 돼.
저 홈에 넣어야 돼. 또 어로가 있다고 했어. 이거 어로 아니고. 이거 어로, 여기 어로.
그 안에 뭐 길이 있대?
그 어로에 딱 떨어뜨려 놓고 기다리는 거야. 장어가 지나갈 때 내 바늘 건들면 색깔 변하지. 그때 딱, 오케이?
장어가 그럼 거기에 그 바늘에 딱 걸리는 거야?
지나가다가 내 바늘 건들 때 우리가 채잖아.
어.
그럼 몸 어딘가에 바늘이 걸리는 거야.
아.
색깔만 변하면 무조건 잡으시는 거예요.
무조건 바로 채요.
강하게 소리 때 끝을 강하게 치셔야 돼요. 그냥 이 소리가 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해됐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강요합니다.
예, 예. 방류한대, 방류한대. 자, 해보자.
해보자.
방류한다, 방류하신다.
아?
방류, 방류. 장어 들어간다.
오늘 하시는 거야?
오.
와, 씨.
오, 오, 들어간다.
기다리세요. 네.
오, 들어간다. 오, 오,
와, 씨. 남자 힘.
오. 어? 아.
기다리래.
아니야, 변하면 채라고 하셨어.
보시고 앞에
네.
이렇게 쳐다보지 말라니까.
니꺼, 니꺼. 아. 챘어야지. 아. 오. 됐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씨.
잡았어?
잡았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천천히.
야, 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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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 거 최고. 야, 씨, 아, 씨, 까비.
일로 와, 일로 와. 낚싯대 더 들어.
잘 잡아봐.
어, 잡았다, 잡았다. 야, 야, 와. 와, 겁나 크다. 와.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너 이거 해. 장갑 끼고 빨리 빼. 이거 여기 줄을 잡아, 먼저.
알았어.
여기. 너 잘 해봐.
야, 알았어.
야, 잠깐만, 정신이 없어. 아, 이게 케미가 스마트 캠이라고 해서 뭔가 입질이 오면은 빨간색으로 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장어가 지나가다가 바늘을 건들면은 색깔이 변할 거 아니에요.
아이고.
그 순간에 채는 거예요. 이렇게 됐다, 됐다, 됐다. 와, 잡았다. 와, 잡았다. 우와. 뒤로 제껴.
뒤로 올 때까지 제끼는 거야. 올 때까지. 자, 줄 잡고 들어올리면 바늘 거기다 놓으세요, 그냥.
나이스. 놓고.
놓으세요.
네.
이리 놓으면 얘가 안 움직여요. 그럴 때 이제 바늘을 빼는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낚싯대 놓고. 걸쳐놓고.
와, 잡았다. 와, 잡았다. 자, 정신 없다. 일단 두 마리. 일단 두 마리. 재밌다, 이거.
재밌다, 이거.
아, 이게 엄청 집중하게 되네. 딴 데를 볼 그 틈이 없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딴 생각을 못 해.
카메라 보고 얘기할 시간도 없어요, 지금.
그거 딱 딴 데 쳐다보지 말래잖아.
딴 데 쳐다보면 안 돼.
봐봐. 봐봐.
나 딴 데 쳐다보.
딴 데 쳐다봤잖아, 방금.
<laughs> 아, 죄송합니다.
딴 데 쳐다보면 안 된대잖아.
<laughs> 예. 그러니까 장어가 다닐 수 있는 길.
야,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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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강하게! 뒤로, 강하게 뒤로. 야, 야, 더블 히트야, 더블 히트. 나이스.
엄청 움직여. 야, 씨.
일로 와, 이 자식아. 나이스. 나이스.
솔직히 좀 줘. 나도 방금 같이 잡았잖아.
잡았어? 잡았어? 아, 그래, 그래. 잘했어. 너 몇 마리 잡았어? 너 두 마리, 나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됐어, 됐어. 야, 본전은 뽑고 가야지. 몇 마리가 본전이냐?
그 계산해보자고, 나중에. 아씨, 재밌어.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잡으셨다.
아, 두 번째 타임. 집중해. 아, 들어간다.
이거 어떻게 지금 안 되잖아.
많이 들어간다.
건지면.
좀 이따 잠잠해지고. 지금부터 변하면 채라고 하셨어.
네. 잘 봐야 돼. 어!
잡았다! Nice!
알겠습니다.
Nice! Nice!
오야, 씨, 얘 너무.
줄 잡아, 줄 잡아. 올려.
됐다.
이게 장어 한 마리가 얼마요, 이게? 어?
지금 5마리 잡았어.
그러니까 한 마리 한 마리가 돈이야, 이게. 와, 또 잡으셨어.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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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씨.
아, 딴짓 하지 말라니까.
아, 딴 네가 말해가지고 그런 거잖아.
야, 야, 저거, 저거, 저거. 아유, 씨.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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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진짜, 이 왼쪽 거 좀 잡아줘봐.
아이씨. 얘 잘 잡는데?
잠깐만 기다려. 네 말이 맞네. 재미도 같이 사는 거네.
어?
재미도 같이 사는 거네.
그래, 재미를 같이 사는 거야. 이거 라면 먹을 시간이 있겠냐?
안 될 것 같아? 라면은 무슨 라면, 씨. 아, 재밌다, 근데. 너무 재밌어.
아, 그래?
잡생각이 없어지잖아.
그래, 아무 생각 안 해서 좋다, 그지? 오로지 이것만 생각하니까. 아, 나이스. 아. 어?
네, 내가 건드렸어.
아, 잡으셨다. 와.
잡았다.
옆에 사람들 기세가 장난이 아니셔.
<laughs>
옆에서 한 마리 한 마리 나올 때마다 좀 마음이 초조하네.
정해진 개수가 있으니까.
아, 마치 내 장어도 아닌데 내 장어가 뺏긴 것처럼. <laughs> 이제 1시간 됐다. 야.
헉, 벌써?
2시간 남았어.
아, 시간 진짜 빨리 가네.
아, 3초 방류 시작됐습니다. 자, 집중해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아씨. 아씨.
아씨. 아씨. 내 거가 잡혔다. 씨. 잡았어. 잡았어. 너 왜 이렇게 잘 잡어?
차, 나 운이 왜 이렇게 좋아, 오늘?
아씨.
호, 차.
홍 사장 왜 그러는 거야?
모르겠어, 나도.
왜 연습하고 왔어?
뽕 뽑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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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한 마리 더 올렸습니다. 나이스.
이건 좀 채세요 빨리.
아씨. 4차 간다, 4차. 이 4차지?
그런 거 봐.
자, 갑니다. 자, 집중. 그렇지. 우와, 우와, 손맛 미쳤어. Nice. Nice.
감사합니다.
Nice. 야, 쌓인다, 쌓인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직 남아있다. 들어간다.
잡았다. Nice, nice.
나 미쳤나봐.
Nice. 야, 너 미쳤다, 야. 너 애기 생기겠다, 오늘. 나이스. 일로 와, 일로 와. 오늘 끝났어, 너네. 계속 나오네. 들어가시고. 우와. <laughs>
장어 초보 맞아?
아, 그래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아, 오늘 제대로 배웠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
사장님, 근데 이게 얘네가 미끼를 안 먹어요? 아니, 미끼를 달면?
먹는 것도 있고 안 먹는 놈도 있는데요.
네. 네.
품종에 따라 다 틀려요.
아.
아,
장어가.
이게, 얘는 무슨
장어가
얘는 이게 자포니카인데 양식을 한 거거든요.
자포니카 양식.
양식을 한 건데 양식장에 나온 놈은 쉽게 먹이 활동을 안 해요.
아.
시간이 좀 걸려요. 한 달 이상 걸려요.
아. 이게 지금 마리에 몇 다마예요?
이게 1kg에 3마리짜리예요.
1kg에 3마리짜리?
330g, 320, 340g.
한 330g. 아.
한 8마리?
쉬어봐야 돼요. 아, 쉬어봐야 돼요, 사장님.
되지.
하나,
하나, 둘,
둘, 열, 17.
아이고, 다 했다.
사장님, 저희 17마리네요? 네.
손질은 어디다 맡기는 거예요? 아, 그래. 사장님 결제 좀 하려고요.
네.
그 다음에 이보류가 12만원,
그다음에 손질비가, 예, 이보루가,
손질이 마리당 2,000.
이보루가 아깝잖아요. 4만 원이나 아까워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놀다 갑니다.
아, 근데 존나 재밌었어, 진짜. 우리가 몇 킬로 잡았다고?
6kg로 하면 돼.
15,000원 곱하기 6. 21만원.
아, 그래? 뭐 우리가 24만원 냈잖아.
그렇지.
아, 그럼 거진 그거네.
그러니까는 할만하지.
또이또이네. 자, 이제 요 장어를 가지고 영국의 장어 젤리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예. 그래서 찾아보니까 굉장히 간단하더라고요. 예. 특별히 뭐 준비물이 요 큰 냄비, 그 다음에 장어, 그리고 소금, 요 정도만 있으면은 장어 젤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한번 바로 가보시죠. 먼저 장어는 내장을 제거하고 먹기 좋게 통으로 썰어줍니다. 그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이 세척을 해주고 물과 함께 끓여줍니다. 이 시점 영국에선 샐러리나 파슬리, 레몬 등의 향신채를 넣는데 저는 대파와 소금간으로 대체했습니다. 이제 45분 동안 푹 끓여주겠습니다. 물 대비 장어를 많이 넣었더니 뽀얀 국물이 나왔네요. 영국에서는 대량으로 조리하고 단시간에 굳히기 위해 젤라틴을 따로 넣는데요. 저는 육수가 굉장히 진하게 나와서 젤라틴을 넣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장어와 육수를 한 김 식혀준 뒤 냉장고에서 굳혀주면 완성입니다. 다음 날입니다. 완전히 젤리화가 된 걸 볼 수 있죠. 이제 접시에 담아서 먹어봅시다. 예. 근데 이게 안 떨어지더라고요. 배운 사람은 머리를 써야죠. 뜨거운 수건을 덮어줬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아, 쌌다.
와, 이거 쉽지 않다. 자기는 양이 좀 많으니까 큰 걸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럴 때만 왜 조금 먹어?
어, 근데 진짜 속이 안 좋아져.
뭔 소리야.
아, 속이 안 좋아져, 나.
이 영국 분들이 드시고 계신 음식이야 지금.
아이씨, 케이크야? 아, 아.
와. 자기 거.
내게 왜 이렇게 커?
자기 많이 먹잖아 원래.
뭐야?
아까 밥 먹었어.
어이가 없네.
자, 먼저 자, 가보자고.
아,
젤리부터 가보자고. 이 찰랑거리는 거 봐.
먹어봐.
아니 친구 일로 와. 들어와 빨리. 숟가락 들어와.
아, 자기 먼저 먹어봐. 아, 자기 기미상공으로서 먼저 먹어봐.
장어 다 맛있는 거는 보양식이다. 아, 잠깐만. 아, 이게, 아, <laughs> 하하, 요런 느낌. 아, 이 자식. <laughs> 영국 놈들 보통 놈들 아니네 이거. 아, 이게 와, 이게 열 때문에, 입안의 열 때문에 싹 녹으면서 육수화가 돼.
그럴 때 진짜 역하겠다.
아니지, 그거지. 그 맛에 먹는 거지.
나는 사나이니까.
아니, 그 가시가 있어 친구야.
<laughs>
이게 이렇게 먹는 거야.
아니, 무슨 가시가 있어.
알려줄게.
젤리 먹는데 이거 제대로 안 했네.
아니야. 아니, 이렇게 먹는 거라고. 잘 봐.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잡지.
어. 진짜 그렇게 먹어 다? 영국에서?
이렇게 해서. 적응된다. 이 맛에 먹는, 아, 적응된다. 아, 이게 영국이구나. 맛 알았다.
어, 소름 돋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엄청 부드럽고, 와, 이거 괜찮은데?
아, 진심이야?
딱 처음에만 좀 살짝 비린맛이 있는데, 그거 비린맛 딱 뚫리니까 이제 애가 적응해버리니까 그냥 보양식이네.
그 자기 약간 자기도 그거잖아. 전사의 입맛이잖아. 저 진짜 잘 먹는다.
나는 이제 괜찮다니까?
자기가 잘 먹는 거 보니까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
그래.
어때? 아, 뭔 소리야? <laughs> 왜 눈물이 나? 지금 왜 감동을 했어 또? 응? 친구야, 그 정도 아니잖아.
그 정도인데?
아니, 비위가 그렇게 약해서 뭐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어?
백수죽보다 더한데?
아, 그래? <laughs> 친구 많이 약해졌네. 응? 그럼 내가 먹어야겠네.
이거 먹지 마.
아, 왜? 오바야 자기.
네가 더 오바야 지금. 아, 알겠다.
왜?
살만 먹고 있었네.
아니, 젤리 이렇게 먹을 수 있지 왜? 아니야. 젤리는 좀 막 사네. 이게 뭐 가미를 하질 않았잖아요. 향신채만 넣고 소금 간만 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뭐 특별한 맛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그 장어 육수가 이제 차가운 생선 육수다 보니까 비린 맛이 있어요. 확실히 그 비린 향이 좀 있고, 근데 살코기는 저는 괜찮았다. 그래도 좀 비위가 이제 약하신 분들은 아마 좀 거부감이 들 수 있는 음식이다. 영국 사람들 갑자기 이해가 안 되네.
왜?
어떻게 이 비싼 장어를 이렇게 먹지?
그래, 내 말이. 왜 이렇게 먹어?
아니, 까놓고 얘기해서 봐봐. 얘를 다시 끓이면 장어 육수잖아.
그러네.
근데 영국 사람들한테 요리 좀 알려줘야겠다. How's the weather? 영국 분들 지금부터 잘 보십시오. 이 장어 젤리를 이용해서 제가 K 장어탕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육수거든. 이걸 이용하면 돼.
먹어. 이제 안심하고 먹어.
여보,
응.
이게 그거야?
이거 젤리가 걔가 이게 된 거야.
걔가 이렇게 됐다고? 와, 이건 좀 인정이네.
이거 약이야. 근데 진짜 이거 진한 거 봐.
엄청 무슨, 와, 와.
어우, 없지, 이제 없지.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네, 이제?
K 양념을 했는데 이제 싹 없어졌지.
이런 걸 원했다고.
이게 진짜 최고의 보양식이다. 그냥 말아야겠다 이거. 폭폭 말아가지고 한 숟갈 떠서 와, 김치를 하나 싹 올려. 예전에는 이제 먹을 게 없어서 그렇게 먹었다 하지만 이제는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와.
장어탕 수출하고 싶네. 와.
와.
아, 고든 램지도 울고 가겠어.
이거는 여보.
아니, 장어 젤리가 이 맛이 됐다는 게 난 믿기지가 않는다, 그지?
진짜 최악이었어. 아니, 다 먹었어?
영국분들 보셨죠? 장어 젤리 이렇게 훌륭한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K 문화 한번 즐겨보십시오. 이거 장어탕 강력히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보, 영국 분들이 자기 채널을 볼까?
혹시 몰라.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진주 낮잠 안 자?
11살짜리가 낮잠을 자.
낮잠 좀 잤으면 좋겠는데.
조용히 해.
이걸 어떡하노 이거를.
왜 저래?